까지 들어왔잖아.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일단 여기는 막혀있는 것 같고, 이건 뭐지? 모르겠고. 근데 이거 어떻게 기다릴까지 일단 기다려야 되나 보군. 그렇게 호박 괴물은 몇 시간이나 기다리게 되는데 30분 후. 뭐였지? 다 왔네. 하, 드디어 집에 갈 수 있겠군. 이제 집에 들어가 볼까? 아니, 너는?
그래, 내가 지옥의 넌 호박괴물이군. 유범. 자, 시간을 주지. 30초 후에 이 집을 나가라.
아니, 그것도 뭔 멍멍이 소리야. 여기 우리 집인데.
뭐래, 원래 여기 내 집이야. 네가 쳐들어왔잖아.
아니, 내가 왔을 땐 네가 없었다고. 여긴 내 집이야. 당장 네가 나가. 네 설마 죽은 사람이냐?
아니, 나 옥상에 있었는데 네가 먼저 쳐들어와가지고 네가 내 잠을 뺏었어. 네 100만 원 주면 내가 나가주지.
좋아, 100만 원은 딱 있어. 자, 그 대신 부탁이 있다. 자, 이 100만 원을 주면 스포츠카도 사줘.
오케이, 30일. 오케이, 그러면 31일 기다려라.
자, 여기 100만 원.
감사, 감사. 난 간다.
저 녀석 순간이동해서 갔군. 일단 됐고. 아침이 되면 일단 빨리 가야겠어. 일단 빨리 잠으로 가자. 잠이나 빨리 자야겠군. 불 끄고 자볼까나. 아, 잠깐만. 혹시 모르니까 지하실로 가보자. 응? 방금 지하실에 뭔가 있던 것 같은데. 빨리 가자 보시고. 빨리 빨리 빨리. 아니, 스포츠카. 근데 스포츠카가 나는 안 하는 것보다 뭔가 이상한데. 됐고, 빨리 일단 차도로 나가자고.
오케이. 띵띵띵띵. 밖에 눈 오네. 걱정 마. 잠깐만. 나는 빨리 가자고. 싹. 하지만 어차피 이 차는 계산한다네. 아. 대사고. 아, 오늘 마트 좀 갔다 와야겠는데. 아니다, 편의점 갔다 오자. 끼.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거, 이거, 이거 있으면 되겠다. 누가 문 열어놨어? 근데 전기세 나가. 저 이거 계산이요. 네. 아, 비밀봉지 챙기고. 일단 내거 이영차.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. 뭐 엄청난 일이 있나? 일단 경찰들이 왜 다 있는 건지 모르겠어. 일단 빨리 가야겠군. 문 열고, 뭐 문을 왜 안 열려? 됐다, 됐다. 문 닫혀라. 아, 빨리 자야겠다. 일단 이건 먹고 빨리 자야겠다. 오늘 뉴스 좀 봐볼까? 사고가 났다고? 벌써 다 먹었네. 그러면 빨리 자야겠다. 룰랄랄라 룰랄랄랄라 룰랄랄랄랄라.
그렇게 혼자 될 순 없지.
아이, 뭔 소리야. 이건 좀 뭔 소리야.